국민 여러분 살려주세요. 절 더 이상 권력의 노리개로 쓰이지 않게 해주세요. 제발 올바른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세요. 저들의 죄를 용서하지 말아주세요. 저의 신변과 가족들의 안전도 지켜주세요. 건설업자 윤중천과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게 별장에서 성폭행을 당했다고 고소한 피해자가 기자회견에서 쏟아낸 절절한 호소입니다. 2013년 1차 수사 당시 경찰은 동영상과 피해 여성 30여 명의 진술을 토대로 김 전 차관에게 특수강간죄를 적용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지만 검찰의 불기소 결정으로 김 씨는 2013년과 2014년 두 번의 수사에서 모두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당시 검찰의 부실 수사와 무혐의 처분에 대해 박근혜 청와대의 외압 의혹이 불거지는 가운데 김학의 씨가 22일 밤 인천공항에서 해외로 나가려다 출국 금지당하면서 재수사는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한밤중에 선글라스와 모자를 쓰고 기습 출국을 시도하다 걸리자 비슷한 외모의 대역을 앞에 세우고 경호원까지 대동하고 기자들을 밀치며 돌아오는 장면은 웬만한 첩보영화를 방불케 했습니다. 야반도주 의혹을 부인하며 그는 조국의 뼈를 묻겠다는 여느 애국지사의 결연한 언설을 흉내내기까지 했다는군요. 다행히 25일 법무부 산하 과거사위원회의 재수사 권고로 검찰의 강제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문제는 당시 수사를 맡았던 중간 간부나 실무 책임자 검사들이 현직에 있는 상황에서 두 번이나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검찰에게 또다시 셀프 수사를 맡길 수 있느냐는 겁니다. 사법농단 사건의 재판을 사법부에게 맡기는 것과 마찬가지죠. 이것은 명백한 특검 사안입니다. 특수강간, 뇌물, 수사방해, 권력남용 등 권력형 범죄에 대해 성역 없는 조사가 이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은 야당 대표 죽이기라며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권력에 의해 유린당한 억울한 피해자들에게 정의를 돌려주는 것보다 자기 정당의 대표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한 정당과 지도자는 사회의 암적 존재일 뿐입니다. 이번 기회에 특검을 통해 범죄 가해자들뿐 아니라 수사 외압에 개입하거나 부실 수사에 책임 있는 전현직 검찰, 경찰, 정치인 등을 철저히 조사하여 죄를 묻지 않으면 바위에 계란을 던지고 허공에 메아리를 치는 기분으로 힘든 싸움을 버텨온 모든 피해자들의 희망은 또다시 절망에게 자리를 내주고 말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의와 상식 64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3월 13일과 14일 이틀 동안 워싱턴 DC에서 코리아 피스 네트워크 회원들이 한반도 평화를 위한 미 연방의회 로비 활동을 벌였습니다. 코리아 피스 네트워크는 2015년 워싱턴 DC에서 전문가와 활동가들의 네트워크로 창립되었으며 작년부터 미국 최대 평화활동단체인 Peace Action이 결합하면서 규모가 더욱 커졌습니다. Peace Action은 1957년부터 비핵화와 전쟁 반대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로서 미 전역에 20만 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으며 메릴랜드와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에 사무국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반도 종전과 평화협정 촉구 하원 결의안 152번을 발의한 로 카나 의원이 참석했으며 한국에서는 이재정 의원, 제윤경 의원, 권미혁 의원 등 여성 국회의원과 시민사회 방미단이 참석했습니다. 미국에서는 Women Cross DMZ 창시자인 크리스틴 안, 그리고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조디 윌리엄스도 참석했습니다. KPN 회원들은 13일 워싱턴 DC 성공회 교회에서 준비 회의를 가진 후 이틀 동안 총 10개의 팀으로 나뉘어 상원 의원과 하원 의원실을 방문했습니다. 각 팀이 6명의 의원실을 방문하여 총 60여 명의 의원들과 미팅을 가지면서 한반도 평화 문제 로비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KPN은 미팅에서 세 가지 사항을 중점적으로 요구했는데요. 첫째로 북한과의 외교 및 평화협정을 지지할 것. 둘째로 미 하원에 발의된 한국전쟁 종전선언 결의안을 지지해줄 것. 셋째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사업에 대해서는 유엔 제재를 면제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한국전쟁 종식과 한반도 평화를 위해 매우 중요한 미국 의회 로비 활동을 활발하게 수행하고 돌아온 KPN 회원들의 활동 사진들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끝까지 맘껏 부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땀 흘리리라. 깨우치리라. 거칠은 들판에 솔잎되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같이 해요, 여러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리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지고 나라 끝내 이기리라. 더 큰 목소리로. 우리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리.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3월 16일 토요일 오후 5시 고 문동환 목사님의 추도식이 LA에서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과 기독교 선교의 중심지였던 북간도 명동촌에서 독립신문 기자로 일했던 부친 문재린 목사와 여성운동가였던 김신묵 여사의 3남 2녀 중 차남으로 태어난 고인은 형 문익환 목사, 윤동주 시인 등과 함께 자라면서 어린 시절부터 민족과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삶의 뜻을 두었습니다. 1970년대 유신체제에 반대하는 재야운동으로 투옥되었다 석방된 후에는 민중운동에 깊이 참여했으며 동일방직 및 YH 여성노동자들의 투쟁을 지원하다 다시 투옥되기도 했습니다.
1980년대 말에는 국회 5.18 광주민주화운동 진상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도 활동했으며 말년에는 미국 뉴저지주에서 활동하며 6.15 남북공동선언 실현 재미동포협의회 공동의장을 맡는 등 평생 민주화와 통일운동에 헌신했습니다. 고인의 뜻을 기리기 위해 모인 40여 명의 참석자들은 목사이자 반체제 인사이며 민중신학자이자 통일운동가였던 고인과의 추억담을 나누며 시낭독과 함께 고인의 삶을 추모했습니다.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시대와 역사의 사명을 하느님의 명령으로 받아 실천했던 고인이 평생을 바쳐 헌신한 민주화 통일의 뜻이 남은 이들을 통해 계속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1월 서울특별시에서 평화통일에 대한 시민의식 제고 및 공감대 확산을 위해 2019년 시민참여형 평화통일 시민교육 공모사업을 공고했었는데요. 현재 미국과 한국에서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액션원 코리아의 AOK 한국이 서울시 남북협력분과에서 주관하는 통일교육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사업명은 영화와 문화로 나누는 통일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한국과 미국에서 AOK의 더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젤라 하 앵커입니다. 작년 11월 캘리포니아 산불 이후 저희 JNCTV는 해외 거주자에 대한 대한민국 정부의 재난대응 시스템과 관련하여 연속 보도를 했었는데요. 산불 피해자 구조 요청에 대한 외교부의 대응과 재난 발생 시 재외국민 보호 매뉴얼에 대한 외교부의 답변을 3회에 걸쳐 심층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산불 발생 당시 외교부의 대응과 관련하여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어서 그동안 계속 취재를 해왔고 오늘 송현 기자와 함께 관련된 새로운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현 기자, 새로운 소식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지난번에 외교부로부터 지속적인 문의로 업무에 적지 않은 영향을 받고 있는 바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 일괄 답변 드리고자 하오니 사전 약속 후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답변을 받아서 저희가 취재를 더 못한 상태에서 방송을 했었는데요. 이후 외교부는 샌프란시스코 영사관을 통해 이메일 답변을 해왔고 외교부 본부와 로스앤젤레스 영사관 담당자 연락처를 알려주어서 취재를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추가 질문에 대한 외교부의 답변은 어떤 것이 있었나요?
지난 방송에서 캘리포니아 산불 피해자의 도움 요청을 보고 최초 신고한 한국에 계신 A씨가 외교부 상담사에게 피해자 K씨의 전화번호는 모르고 페이스북 아이디를 알려줄 수 있으니 영사관에서 페이스북을 이용하여 피해자 K씨에게 직접 연락할 것과 이후 진행 상황에 대해 A씨에게 연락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했었고, 외교부 상담사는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으로 상기 내용을 전달했다고 외교부가 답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A씨가 외교부 상담사에게 피해자의 페이스북 아이디를 알려주었나, 그리고 외교부 상담사는 페이스북 아이디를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으로 전달했는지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서 이 부분을 추가 질문했는데요. 외교부는 피해자의 페이스북 아이디가 로스앤젤레스 영사관에 전달되지 않았다고 답변했습니다. 제가 외교부의 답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상담사는 신고자로부터 K씨가 페이스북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름을 전달받았습니다. 상담사는 신고자가 피해자 K씨의 페이스북 이름을 영사관으로 전달해달라고 한 것을 비롯하여 신고자와 통화한 내용을 주 LA 총영사관 직원에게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다만 주 LA 총영사관 측에 따르면 당시 영사관으로 한국인 피해나 도움 접수된 건이 없었고 한인회 비상연락망 등을 통해서 한국인 피해 여부 등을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다고 상담사에게 답변하여 상담사가 이 내용을 다시 신고자에게 전화해서 안내했을 때 신고자는 K씨에게 직접 영사관으로 연락하도록 이야기하겠다고 해서 상담사가 영사관으로 K씨의 페이스북 아이디를 최종적으로 전달하지는 않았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외교부는 피해자의 아이디를 영사관에 전달하지 않은 이유를 신고자가 K씨에게 직접 영사관으로 연락하도록 이야기하겠다는 답변을 이유로 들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외교부의 답변은 두 가지 점에서 모순이 있다고 보이는데요. 첫째는 외교부가 신고자 A씨로부터 페북 이름을 영사관에 전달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주 LA 총영사관에 처음 전화를 했을 때 신고자가 요청한 가장 중요한 사항인 페북 이름 전달을 왜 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직무유기 사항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는 외교부 상담사가 주 LA 총영사관과 통화한 내용을 신고자에게 다시 전화로 안내했을 당시 신고자가 피해자 K씨에게 직접 영사관으로 연락하도록 이야기하겠다고 답변했다 하더라도 최초 신고 전화를 했을 때 영사관에 페북 아이디를 전달해달라고 했던 요청 사항을 신고자가 나중에 취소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외교부는 어쨌거나 신고자의 요청대로 페북 아이디를 영사관에 전달해야 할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핵심은 외교부가 신고자의 신고 내용과 요청 사항은 이행하지도 않고 오히려 피해가 없다는 영사관 측의 일방적인 주장만 신고자에게 전달했다는 것인데요. 신고자 입장에서는 외교부와 통화를 하고 나서도 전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결국 피해자 K씨에게 다시 한번 영사관으로 연락을 취하도록 하겠다고 답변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교부는 신고자의 이 답변을 빌미로 해서 페북 아이디 전달을 하지 않은 것을 변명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난 방송에서 설명드렸듯이 외교부 상담사와의 전화통화 이후 신고자 A씨가 피해자와 나눈 대화에서 영사관에 직접 전화 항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시간 날 때 청와대에 인터넷 민원 넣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상황이 해결되지 않아 다른 수단을 찾겠다는 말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애시당초 샌프란시스코 영사관에 연락을 했어야 하는데 로스앤젤레스 영사관에 연락해서 피해 사실을 물어보니까 거기서는 당연히 피해 사실에 대한 답변이 제대로 나올 리도 없죠. 또한 외교부 상담사가 피해자의 페북 아이디를 받고 나서 그것을 영사관에 전달해서 확인 요청을 했다면 이런 긴급 도움 요청에 대해 긴급 조치를 취하지 않는 사태는 막을 수 있었을 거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는 녹취록 전문을 공개하여 전체 대화를 살펴보는 것이 상황 파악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녹취록 전문 공개를 위해 여러 경로로 노력을 해보았으나 전문을 구하지 못한 점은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긴급도움 요청 신고 전화를 통해 피해자의 페북 아이디를 전달받고도 로스앤젤레스 영사관에 전달하지 않았다는 외교부의 답변에 정말 착잡한 마음을 금할 수 없는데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해외의 다른 나라 영사관 사례에 대해서도 취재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재난 발생 시 다른 나라 영사관은 어떻게 대처하는지 살펴보기 위해 미주 지역에 있는 한 일본 영사관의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해 문의하여 답변을 받은 내용이 있습니다. 참고로 질문과 답변은 모두 영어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일본 영사관을 선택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일본은 잦은 지진과 화산, 태풍, 쓰나미 등과 같은 재난을 겪고 있고 일본 국민들도 재난 발생 시 침착하게 잘 대응하고 있어서 저희가 참고할 만한 정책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 결정했습니다. 일본의 경우엔 재난 발생 시 관할구역 내에 있는 일본 주민에게 연락할 수 있는 두 가지 시스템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이루 토도케, 우리말로는 재류신고, 영문 표기로는 Foreign Residency Report, 즉 해외 거주 신고서입니다. 두 번째는 다비레지라고 불리는 여행 등록 서비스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재류 신고는 정확히 어떤 것인가요?
일본 시민은 재류 신고서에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의 정보를 작성해서 관할 영사관이나 대사관에 등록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일본 정부가 해외에 거주하는 일본 시민들의 정확한 정보를 확보하기 위해서 법으로 요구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재류신고 시스템에 등록된 시민들은 일본 외무성, 영사관, 대사관을 통해서 비상 연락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재난 발생 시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는 재류신고서에 등록된 연락처인 이메일이나 전화를 통해 개개인에게 즉시 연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비상사태나 재난이 발생했을 때 상당히 유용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네요. 그럼 다비레지 서비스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다비레지는 일본 시민들이 외국 여행을 할 때 사용되는데요. 웹사이트에 직접 연락처를 등록할 수 있고 등록된 여행자는 여행하는 지역에 대한 안전과 보안 관련 정보를 외무성과 영사관을 통해 이메일이나 전화를 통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일본 영사관 답변을 들어보니까 한국도 재난 발생 시에 이메일이나 전화 등을 통해서 해당 지역의 재외국민들에게 바로 통보가 되는 시스템이 마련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 스텔라 데이지호 블랙박스가 2년이 지난 지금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수색 3일 만에 블랙박스가 수거되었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그동안 언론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인 보도로 여론 형성에 도움을 주었다면 좀 더 빨리 진실규명에 다가갈 수 있었을 거란 아쉬움이 크게 남습니다. 참사 5주기가 다 되어가는데도 아직 진상규명조차 제대로 안 된 세월호 참사의 경우도 그렇고요. 재난 관련 뉴스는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계속 보도하는 것이 언론의 임무입니다. 저희 JNCTV가 캘리포니아 산불 관련 외교부 대응의 문제점을 취재하면서 재난 발생 시 재외국민 보호 매뉴얼의 존재 및 준수 여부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경로를 통해 취재한 결과 박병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을 통해 재난 발생 시 재외국민 보호 매뉴얼 관련 정보를 입수하여 매뉴얼의 관리 및 업데이트 상황에 대해서도 보도해드렸는데요. 외교부 본부와 공관에서 숙지하고 활용하도록 한 세 종류의 매뉴얼 중 재외국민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이 있는데요. 이 매뉴얼의 작성 시점이 2018년 하반기, 즉 저희가 캘리포니아 산불 관련 취재 및 보도를 하던 시점과 비슷한 시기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재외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국가의 지원 범위 등을 정한 재외국민 보호를 위한 영사조력법이 통과된 것도 작년 12월, 즉 저희가 관련 취재 및 보도를 한 지 한 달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언론의 지속적인 감시와 취재 및 보도가 정부 부처나 국회의 법적, 제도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저희는 이 문제에 대해 외교부의 책임있는 사과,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이 이루어질 때까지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보도할 예정입니다. 오늘 심층 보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공정한 언론의 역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JNCTV는 전 제작진의 자발적인 참여로 만들어지는 독립 언론이자 대안 매체입니다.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응원의 표시로 지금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외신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오늘 외신 브리핑에서는 미 의회 전문지 The Hill에 보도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제안을 받아들이라는 제목의 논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논평의 저자 크리스토퍼 힐은 1983년부터 1985년까지 한국에서 미국 외교관으로 2004년부터 2005년에는 미국 대사로 근무했고 2006년에는 미 국무부 동아시아 및 태평양 담당 차관보를 역임했으며 2005년부터 2008년까지 대북 협상을 위한 미국 측 수석 대표였습니다. 현재는 덴버대학교 외교학과 교수이며 총장의 국제교류 담당 수석 고문인 외교 전문가입니다. 논평은 먼저 베트남 북미 정상회담 이후 세부사항이 보도된 북한의 협상안을 트럼프 대통령이 수락했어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노후된 영변시설 해체가 북한의 완벽한 비핵화를 다루는 것은 아니며 핵분열 물질 폐기나 신세대 미사일을 제한하진 않지만 노령화된다 하더라도 영변은 북한의 유일한 플루토늄 생산시설이며 플루토늄은 북한의 핵분열 물질 비축의 주요 부분이라며 영변 핵시설 해체가 의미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논평은 이어서 세부사항에 미국 기술자의 참관하에 영변 핵시설 해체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지적하면서 북한의 유사시설이 있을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과거 북한이 핵 프로그램 보유 자체를 부정해 온 것을 감안할 때 영변 핵시설 해체는 중요한 발전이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영변 해체의 부분 협상이 트럼프 대통령이 선호하는 일괄 타결과는 다르고 사실상 단계적 협상이었던 이전 협상처럼 보일 수 있는 단점은 있으나 미국과 다른 나라 기술자들 입회하에 주요 시설의 해체는 북한의 비핵화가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 실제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를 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팀은 북한의 실질적 제재 조치 완화 요구가 너무 크다고 판단했는데요. 만약 북한이 추가 비핵화에 주저한다면 유엔 제재나 한미 군사훈련 재개를 할 수 있는 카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보상 조치가 어떤 식으로든 궁극적으로 정해진다면 북한은 모든 핵시설 해체와 모든 핵분열 물질의 포기가 요구될 것임을 잘 알고 있으며 영변의 2평방마일 규모의 복합단지의 철거는 일부에 지나지 않지만 북한이 협상을 받아들임으로써 미국은 확실히 궁극적 목표를 규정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논평은 트럼프 대통령이 종전선언이나 연락사무소 설치와 같이 이전 합의사항들로부터 왜 물러서게 되었는지 의아하다고 했는데요.
특별히 설득력이 있어 보이진 않지만 전 개인 변호인이었던 마이클 코헨 탓이라는 힌트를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에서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보다 가능성이 큰 것은 대통령 자문단이 다른 것들은 이전의 노력들과 유사해 보이기 때문에 북한을 벌거벗기듯이 완전한 항복을 받는 것 외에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확신을 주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논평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북한의 요구사항을 보다 세밀히 살펴보고 또한 그의 고문들에게 서로 간의 다툼을 멈추고 북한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그에 기반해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을 수립할 것을 제안하며 마무리했습니다. 북미 간 비핵화에 대한 대화가 지속될 것인지에 국제적인 관심이 고조되는 가운데 북한의 협상안을 받아들이라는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북미 3차 회담이 성사되어 2차 회담 때 결렬된 협상을 다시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비핵화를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나아가길 바라면서 오늘 외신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JNCTV에서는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의는 JNCTV 이메일 jnctv2017@gmail.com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젤라 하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